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어린이 친구들, 어른이 친구들. 자, 오늘은 록맨 X 시리즈에 존재하는 아이템, 그 중에서도 아머 파츠, 먹기 힘든 순위를 한번 정해볼 건데 top 원부터 나인까지 정해놨습니다. 자, 한번 만나보죠. 예. <laughs> 자, 첫 번째로 만나볼 게임은 록맨 엑스투고요. 여기서 존재하는 암파츠. 암파츠가 정말 먹기 빡세다고 판단해서 아홉 번째로 배치를 했습니다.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악어 스테이지 만나보시죠. 와이어 햅티머리를 잡고 얻을 수 있는 웨폰을 써서 암파츠를 먹던지 푸파츠를 먹고 나서 먹어야 되는 암파츠가 있는데, 자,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잠깐 편집. 아, 편집할 필요도 없었네요. 자, 바로 코앞에 이런 구간이 있는데 이 위로 가면은 아이템이 딱 가도 있을 것 같이 생겼잖아요. 자, 일단 고인물들은 보통 이렇게 먹어요. <laughs> 한 번에 성공해서 저도 잠깐 놀랐는데, 아, 놀랄 건 없고 이렇게 먹거든요. 이제 고인물들은. 이게 처음 하면 진짜 위치 잡기가 빡세요. 그래서 어, 진짜 초회차 유저들 하는 거 보면은 <laughs> 진짜 답답해 죽을라고 막 하는데, 아무튼 이렇게 먹어야, 먹는 방법이 있고요. 다른 방법은 그나마 쉬운데, 자, 다른 방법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 편집. 자, 지금 녹화를 위해서 푸파츠를 먹고 온 상태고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푸파츠가 있으면 또 비교적 되게 쉽게 먹을 수 있어요. 그래도 아, 그래도 푸파츠가 있어도 좀 어려운 편이네. 보니까 얘 벽에 부딪히면 또 안 되잖아요. 아, 이게 더 쉽네요. 자, 아무튼 만나봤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시죠. 자, 지금 만나볼 게임은 록맨 엑스 에잇이고요. top 에잇 과연 무슨 파츠일까요? 바로 헤르메스 헤드 파츠인데요. 아, 푸파츠인데요. 자, 일단 X를 골라주고요. 아, 죄송합니다. 이미 다 구해져 있는 세이브 파일인데 노멀 X로 갈게요. <laughs> 노멀 X와 캐릭터 아무거나 가면 되는데, 전 개인적으로 어... 엑셀이 더 편하다고 봅니다. 엑셀로 가겠습니다. 자, 일단 그 아머 파츠가 있는 구간까지 스킵. 여기 스테이지가 기본적으로 가시가 되게 도배가 돼 있어요. 그래서 엑셀의 hovering 기술을 이용해가면서 진행해주면은 정말 편합니다. 일단 계속 내려가 주고요. 바로 옆에 아머 캡슐 보이죠? 저걸 먹어줘야 되는데 저기까지 가는 길이 처음 하는 유저들한테는 좀 힘든 편이죠. 예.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잡아주고 이쪽으로 가줘야 되는데 엑셀이 있으면은, 아, 여기는 이제 또 엑셀이 또 소용이 없네. 자, 이런 식으로 가주면은 이제 아머를 get도인데 일단 제가 아머를 소유한 상태라서 박사님이 나오질 않네요. 자, 여기서 또 이제 내려가는 게 문제인데 엑셀 같은 경우에는 이제 hovering 기능으로 천천히 내려가면서 안전구역에 딱 이렇게 착지를 할 수 있지만 X 같은 이제 X나 제로는 음, 엄청난 동체 시력이 필요하다든지 아니면은 뭐, 뭐 운으로 그냥 맡겨야겠죠. 아무튼 자, 그리고 여기 근데 그나마 쉽게 가는 방법이 또 있어요. Prickle Barrier라고 이백 원짜리 아이템, 이백 원 모으기 되게 쉽죠. 가시 이제 한번 밟은 거 데미지 엄청 센 데미지로 바꿔주는, 그러니까 직사 상태를 데미지로 바꿔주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그거 끼고 오면 그나마 편할 거예요. 한번 밟아주는 거 이제 한번 가시 무효화 해주니까 뭐 처음 오시는 분들은 뭐 Prickle Barrier 구매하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뭐 X로도 먹을 수 있어요. 엑셀로도 먹는 거 뭐 X로 못 먹진 않지. 이게 좀 처음 하면 많이 힘듭니다. 아무튼 만나봤고요. 다음 게임 만나보시죠. 다음 아머 top seven 엑스포의 암파츠 부엉이 스테이지, 예, 스톰 푸크라울 스테이지고요. 여기 암파츠인데요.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잠깐 편집. 자, 바로 여긴데요. 여기 아머 먹는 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스파이더, 그 웹 스파이더스가 주는 웨폰인 스파이더 웹을 설치를 한 상태에서 저걸 밟고 올라가는 그런 방법인데요. 아, 이게 좀 많이 빡셉니다. 지금 위치 잘 봐주세요. 여기서 점프해서 웹을 쏜 다음에 차고 올라가면은 암파츠가 이렇게 대기가, 대기를 하고 있죠. 이렇게 두 개. 얘가 이제 stock shot, plasma shot 뭐 이렇게 올라와서 먹어주면 되겠는데 이게 은근 까다롭습니다. 예. 성급하게 점프하려다가 이제 찔려 죽는 경우가 정말 많은 암파츠고요. 자, 다음 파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top six 헤드 파츠고요. 포스아머의 헤드 파츠 바로 여기 스테이지에 이제 존재를 하는데 이게 먹기가 이제 초회차 유저들을 기준으로 정말 빡세죠. 아무 공략 없이 하면은 더 어려운. 자, 일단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그 구간까지 잠깐 편집. 자, 바로 여긴데요. 자, 여기 있는 아이템들의 이제 획득 조건은 전부 다 똑같습니다. 여기 구간을 최대한 빨리 지나가서 S랭크로 클리어해야지 아이템을 받을 수 있는데요. 자, 세 번째 구간 바로 암, 아머 파츠, 그 중에서도 이제 포스아머 헤드 파츠가 숨겨져 있는데 일단 예, 공략 없이 먹는다고 가정했을 때 이렇게 먹어줘야 됩니다. 이 좀 빠른 수-, 속도로 이렇게 스테이지를 지나가 줘야지 S랭크가 나오는데, 자, 이런 사이버 레몬들한테 이제 잡히면은 시간을 잡아먹어요. 그것 때문에 이제 더 이제 급해져가지고 먹기가 더 빡세지고 그런데, 뭐 기본적으로 그래도 여러 번 해보면 그래도 먹을 수는 있는 파츠입니다. 근데 좀 여기 구간도 길고 해가지고 한 번 실수하면 계속 실수가 연달아 일어나서 음, 결국엔 빡종까지 가는 뭐 그런, 뭐 이렇게 먹어도 되고요. 뭐 공략을 보고 왔다. 공략을 보니까 되게 쉬워 보여. 이걸 키면요, 어, 이 레몬들을 지울 수 있어요. 이렇게. 음, 여기 스테이지에서 이제 아이템을 쉽게 먹는 방법은 이거를, 그러니까 스플릿 머시룸을 잡고 와서 그 웨폰을 이용해서 음, 길을 쉽게 쉽게 지나가주는 것도 방법이 되겠는데, 문제는 이게 또 여기 보스의 약점이기도 해서 너무 남용하면 또 이제 보스 잡기가 까다로워지겠죠? 자, top 식스까지 만나봤고요. 이제 top 파이브 한번 만나보시죠. 자, 지금 만나볼 게임은 록맨 엑스 식스고요. 엑스 식스에서 메탈샤크 플레이어 스테이지에 존재하는 섀도우 아머 헤드 파츠입니다. 자, 일단 만나보죠. 일단 제일 정석적으로 먹는 방법, 블레이드 아머로 일단 가는 거죠. 가보겠습니다. 자, 바로 여기 길이죠. 자, 아랫길과 왼쪽 길이 있는데 왼쪽 길로 가면은 이제 다이나모나 하이맥스를 만날 수 있는 텔포존이 나오는데, 자, 거기까지 가는 길이 좀 빡세요. 자, 블레이드 아머를 먹고 온 상태에다가 하이점프나 스피드스타 등등이 있으면은 정말 먹기가 쉬운데 이런 식으로 먹어주면 되거든요. 아, 지금은 모든 아이템을 먹은 상태라 안 나오는데, 여기 원래 섀도우 아머, 그 무슨 파츠죠? 헤드 파츠가 존재합니다. 이런 식으로 먹어주면 되겠고, 지금 뭐 하이점프랑 그런 게 다 있어가지고 정말 먹기가 쉬운데 먹기 어려울 경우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자, 이걸 이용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먹어줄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무 파츠가 없을 때 이건 약간 꼼수고, 지금 끼고 온 파츠는 하이퍼 대시와 스피드 무브인데 하이퍼 대시는 필요가 없고요. 스피드 무브를 끼인 상태, 그러니까 최저의 조건이죠. 지금 상태에서 여기 끝에 걸친 다음에 대시 점프를 해주면은 먹을 수 있다는 거. 자, 아이고, 이거 맞추는 게 좀 힘들어요. 아이고, 지금이죠. 대시 점프를 해주면은 어, 아슬아슬하게 걸려요. 이렇게 먹어줄 수도 있다는 거. 자, 만나봤고요. 자, 다음 top 사 한번 만나보시죠. 자, 록맨 엑스 원이고요. 자, 포파츠를 먹은 상태에서만 먹을 수 있고요. 자, 버닝 나오만다 스테이지의 암파츠입니다. 이게 일단 먹기가 까다로운 이유가 여기 최대 이 난간 끝에서 대시 점프를 한 상태에서 저걸 붙잡아야 되는데 붙잡고도 이렇게 떨어지면 끝나요. 다시 해야 돼요. <laughs> 죽고 다시 해야 되는데, 자, 일단 붙어봅시다. 이게 정말 까다롭습니다. 이게 붙었다 쳐도 이게 약간 저는 운 요소가 있다고 봐요. 이런 식으로 먹어주는 건데 이게 보통은 한 번에 잘 안 돼요. 제가 록맨 엑스 원 녹화할 때마다 삥 나는 구간이 여기인데 짧고 굵은 스테이지죠. 네. <laughs> 자, top 사 만나봤고요. 다음 영상, 아, 자, 다음 스테이지 만나보죠. 다시 엑스 식스로 넘어와서 터틀로이드 스테이지에 존재하는 섀도우 아머 body parts인데요. 자, 일단 최소 조건으로 먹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잠깐 편집. 자, 다 왔고요. 자, 이제 섀도우 아머의 body parts가 숨겨져 있는 길이 있는데 딱 봐도 블레이드 아머로 먹으라고 지나가라고 만들어 놓은 이제 가시길이 있어요. 자, 지금 팔콘 아머나 노말 X나 이거 제로로도 이제 어거지로 먹는 방법이 하나가 있는데 이게 좀 많이 어려워요. 저도 되게 어려워하는 그런 방법이 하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지나가는 건데 무적 시간을 역이용해가지고, 역이용이 아니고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먹는 방법이 있고요. 근데 이거의 단점은 이제 하나죠. 하나 또 있죠. 들어올 땐 마음대로겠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못 나가요. 죽어야 됩니다. 블레이드 아머로 먹는 방법은 이제 꼼수가 아니고 정석적인 방법인데 이게 또 정석이라기엔 좀 이상한 방법인데 최대한 낮점을 한 상태에서 이제 마하대시를 해주면은 이렇게 지나가져요. 물론 지금은 이제 먹은 상태라서 없는데 이런 식으로 먹어주면 되고요. 나가는 것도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나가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아까처럼 팔콘이나 노말 X나 약간 이거 버그 있어. 가다가 멈춥니다. 이렇게. 뭐 아무튼 이런 식으로 먹어주면 되겠고, 자, 이제 다음 파츠 만나보시죠. 벌써 top 투네요. 예. 편집. 드디어 만나볼 parts 팔콘 아머 헤드 parts인데요.
많이 이제 악명 깊은 헤드 파츠죠. 오토바이를 타야 되는 이제 구간에서 모든 동그라미 아이템을 수집하면서 이제 진행을 해야지 먹을 수 있는 아이템인데, 아, 이게 정말 짜증납니다. 처음 하면은 첫 번째로 암기를 해야 되지, 피지컬도 돼야 되지, 그리고 <laughs> 이게 중요한 게 있는데 오토 샷을 키고 해야지 편해져요. 이 게임 내에 지원하는 오토 샷과 오토 차징이 있는데 오토 샷을 켜놓고 진행을 해야지 정말 피-, 어, 편해집니다. 오토 샷. 이런 이제 기둥 같은 게 길을 막는데 저기에 끼면은 이제 즉사잖아요. 오토 샷 눌러놓으면은 정말 편하거든요. 자, 이렇게 슝 대시. 아우, 왜 방금 죽을 뻔했어. 이게 한 번에 가서 이거 안 해본 사람은 이게 왜 top 투인가 이제 의문을 가지는 분들 계시는데, 음, 제가 처음 했을 때 이게 놀랍게도 세 시간 걸렸어요. 초등학생 때 해봤는데 처음 하는 사람들 진짜 밤새야 됩니다. 하, 이게 이렇게 기-, 짧은 구간이라서 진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음. 자, top 투 만나봤습니다. 헤드 파츠였고요. 팔콘아머. 아, top 원 과연 뭘까요? 만나보시죠. 자, 대망의 일 등. 놀랍게도 같은 게임에 존재하는 파츠인데요. 바로 이 박쥐맵 가이아머 헤드 파츠죠. 자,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어떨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 일단 편집. 지금 이제 보스방 바로 앞에 왔는데 아래로 내려가시면은 웬걸 헤드 파츠가 있네요. 가이아머에. 이 먹는 법. <laughs> 지금 저도 한 번에 성공할 자신은 없는데 어떻게 먹냐, 되게 <laughs> 록맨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이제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먹어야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laughs> 자, 이게 X는 이제 키 고정이 되고, 어, 자리 고정이 되는데 대신에 무기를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샤이닝 호타루닉스가 주는 웨폰을 가지고 키보드 이제 방향키로 조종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먹어줘야 되는데, 아우 쉣, 이 수백 번을 한 게임인데도 어려, 어렵네요. <laughs> 이렇게 하면은 이제 획득을 할 수 있습니다. 컨디션 좋은 날에는 저도 뭐 한 번에 하는데 안 좋은 날에는 음, 저도 수십 번에서 먹고 막 그러, 그럽니다. 진짜 재수 안 좋은 날엔. 이게 만약에 마나를 다 썼다. 정말 친절하게도 축구 다시 하라고 여기 가시가 이제 있죠. 마나 다 쓰면은 축구 다시 하면 이제 마나를 다 채워주기 때문에 가시가 있는데, 그만큼 retry를 사람들이 많이 한다는 거죠. 아무튼 음, 먹기 그지 같은 아머파츠 순위 top 나인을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